안녕하세요, 타세입니다. 오늘은 한솜 뮤트 사백의 양쪽 엔진 가드를 직접 장착해 볼 건데요. 엔진 가드가 장착이 어려운 점이 있어서 영상으로 남깁니다. 자, 일단 좌측, 우측 엔진 가드가 필요하고요. 프레임이죠. 자, 한번 비닐 벗겨 보겠습니다. 하나, 둘. 네, 비닐을 벗겼고요. 이렇게 왼쪽, 이렇게 오른쪽, 이런 형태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기역자로 꺾인 부분이 왼쪽으로 들어가고 이게 밑에 부분으로 들어가고요. 이 부분이 이 오른쪽, 앉았을 때 오른쪽 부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필요 연장은 뭐 간단하게 선 임팩이 있으면 되고요. 너트 볼트, 순정 볼트 세트인데요. 이렇게 이 지금 비닐 포장되어 있는 부분이 이 검정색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봉이고요. 그걸 가운데 체결해 줄 수 있는 볼트와 너트, 기본 볼트 세 개가 있는데요. 이 볼트 하나는 쓰지 않습니다. 따로 준비한 순정 볼트하고 사이즈는 똑같은데 조금 더 긴 볼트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작업이 용이하려면요. 물론 순정 볼트로 쓸 수는 있지만 약간 더 긴 볼트가 있으면 조금 더 편합니다. 기본으로 장착하기 위해서는 십, 십이, 십삼 복살이 필요하고요. 이 녀석은 여기 스프링을 당겨줄 때 쓰는 당김인입니다. 그리고 이 녀석 오짜리 육각, 그리고 딱 한 번 쓰이는 육각 린치가 또 필요합니다. 자, 준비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지금부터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는 타세 한솜 뮤트 사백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작업 순서는 앉았을 때 이 오른쪽부터 풀어가면서 작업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먼저 이 부분 십삼 밀리미터 복스알로 풀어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볍게 이렇게 복스알을 풀어주시면 하나 더 있는데요. 이 스프링은 이렇게 당김이로 밑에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요. 이 복스알은 십이 밀리미터입니다. 뒤에 볼트는 십삼 밀리미터로 대주셔야 됩니다. 뒤쪽에 십삼 밀리미터 스페어를 대주고 십이 밀리미터 복스알로 한번 풀어주겠습니다. 네, 됐고요. 자, 빠졌고요. 복스알은 순서대로 잘 정리해 주시고요. 오른쪽에 있는 엔진 가드를 장착하기 전에 먼저 이 냉각수 통 볼트 네 개를 풀어줘야 됩니다. 오 인치 육각 복스알이 들어가고요.
부분도 풀어주시고요. 천천히. 자, 이 부분은 육각으로 손으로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육각으로 밑에 부분만 살짝 풀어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냉각수통이 별도로 분리가 됩니다. 오른쪽으로 돌아와서 순서는 아래쪽부터 자, 이렇게 꼽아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아까 풀었던 너트를 채워주면 됩니다. 자, 이때 십삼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뒤에는 십삼 밀리미터. 그런 다음 여기 보이시면 첫 번째, 위에 첫 번째에다가 장착을 하게 되는데요. 자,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하나, 둘 있는데 여기 위에다 장착하시는 겁니다. 여기다가 비어 있어요. 여기다 장착하시면 됩니다. 넛, 볼트와 너트를 이용해서 잠가 주시고요. 자, 앞쪽을 잡아준 다음에 뒤쪽도 잡아줍니다. 자, 오른쪽은 벌써 설치가 끝났습니다. 자, 다시 스프링을 걸어서 다시 풀었던 볼트를 한번 다시 십삼 밀리미터죠? 오케이. 이렇게. 자, 반대편 넘어가겠습니다. 순정 현재 상태로는 브라켓이 잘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경첩을 살짝 펴줄 건데요. 자, 프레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핀다는 게 어렵지 않아요. 저희는 이제 매장이다 보니까 전문 장비가 있어서 살짝 꺾어줘도 되고요. 아니면 그 스패너 가지고 잡고 살짝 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끝부분을 잡고 안쪽까지 넣어주신 다음에 살짝만 펴주세요. 네, 이 정도만 살짝 펴주시면 됩니다. 아주 미세하게 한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정도만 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을 안쪽에서 위에다가 고정을 해준 뒤에 뒤쪽에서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순정 볼트가 아닌 살짝 더 긴 볼트를 사용하면 이 안에 볼트를 넣어줄 때 조금 더 편합니다. 자, 이렇게 볼트를 넣어주시고요. 여기 볼트는 제일 여기 구멍 첫 번째 칸, 스텝 쪽에 가까운 첫 번째 칸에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너트 자리가 나오고요. 위에다가 너트만 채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너트를 위에 올려주고 돌려만 주시면 됩니다. 스패너 가지고 고정해주고 밑에 밀폐으로 때려주면 자리가 잡힙니다. 이제 거의 다 되셨고요. 자, 먼저 조립하기 전에 위에서부터 체결. 기본적으로 이 부분 체결 확인 한번 꼭 더 하시고요. 이 가운데 위에 상위 부분 두 개를, 네, 이쪽 안쪽 부분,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죠. 위쪽 구멍에 볼트를, 너트를 체결해 주시고요. 장착하시면 이렇게 짱짱하게 장착이 됩니다. 반대편도 이쪽 위쪽 버튼에 이렇게 체결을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 구멍에 있는 첫 번째 볼트 부분, 이 첫 번째 구멍에 이렇게 반대로 꼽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짝짝이 됐고요. 이제 마감 정리, 마무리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냉각수통을 장착해 주시고 육각으로 볼트 네 개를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가볍게 조여주신 다음에 마무리는 힘차게 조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꼭 육각으로 네, 이렇게 힘으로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무리로 이제 가운데 봉을 먼저 끼워주시고 구멍에 넣어서 반대편 너트를 채워주시면 작업은 끝납니다. 자, 여기는 십 밀리미터가 들어가고요. 여기는 십삼 밀리미터 스패너가 들어갑니다. 조여주시면 마무리됐고, 이렇게 해서 엔진 가드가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될 수 있으면 꼭 매장에서 장착하기를 권장해드리고요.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이제 저희도 여러 대를 작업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익숙해졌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각도가 맞지 않아서 약간 이렇게 각도를 조절해 줘야 되는 부분도 있고, 순정 볼트 말고 조금 더 긴 볼트를 써주는 게 포인트였습니다. 익숙해지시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작업인 것 같습니다. 될 수 있으면 한 번이니까 꼭 매장에서 설치해 주세요. 엔진가드 가격은 소비자가 삼십오만 원입니다. 바이크는 타세 뮤트 사백 엔진가드를 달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엔진가드에 발을 올려보세요. 음, 엔진가드에 이렇게 발을 올릴 수도 있고, 발 내려보세요. 발을 뻗었을 때 편하신가요? 네, 엔진가드를 설치하면 이렇게 발을 올릴 수 있는 발판 역할도 해줍니다. 자, 크루즈 모드 할 때 괜찮겠죠? 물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아니라 오 단, 육 단 놓고 쭉 달렸을 때 편하게 이렇게 발을 올려놓고 탈 수 있다는 장점이 생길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발을 올리는 목적은 아닙니다.